어, Minolta 리바줌 백오 카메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 카메라는 어, 측면에 씨알 일이삼 에이 배터리가 한 개 들어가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전원 버튼 여기 있죠.
어, 그 전에 말씀드릴 게 이 리바, 미놀타 카메라는 여기 보시면 이제 Made in Korea예요. 그래서 삼성에 보시면 kenox Z 백오 에스와 거의 동일한 모델이에요. kenox
Z 백오 에스
라는 카메라와 기능이 거의 비슷해요. 네. 그거를 이제 아마 오이엠으로 국내에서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전원 버튼 누르면
이렇게
카메라 렌즈가 <laughs> 야씨, 렌즈가 야, 덮개야. 그래.
정신 차려라. 추워서 그래요. 추워서. 네.
어쨌든 야, 상태가 네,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일단 에이, 야, 어쨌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어, 줌 카메라니까 T를 누르면 티더블유가 있죠. Tele wide. 그래서 tele가 줌 화각 누르면 이렇게 쭉 나가, 나가면서 백오 밀리미터까지 당기면, 와이드로 당기면 이렇게 화각이 표시가 되고요. 네,
셔터를 누르면 지금 이제 기본 세팅은 auto
focus예요. 그래서 아, auto, <laughs> auto flash여서 어두우면 플래시가 이렇게 터져요. 네. 밝으면 그냥 찍히죠. 네, 제가 지금 있으니까 그냥 찍히고, 어두울 때는 플래시가 근데
이제 조명을 보고 찍고 터지겠죠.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램프,
램프가 보이는데 어, 위에가 에이에프 등, 아래가 플래시 어, 준비 완료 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가 다 나오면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옆에 보시면
이 동그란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 파인더 창의 도수를 내 눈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강제 감기 버튼이 숨어 있죠. 자, 필름은
필름을 일단 넣어볼게요. 이렇게 개방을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위로 살짝
걸쳐만 주시면 돼요. 밑에서
봤을 때 이게 이렇게 올라오시면 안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돼서 플랫하게 한 다음에 뚜껑을 닫으시면
자동으로 로딩이 되면서 자, 이게 필름이 들어있다는 표시가 나오고 일이 됐죠. 그러면 이제 지금이 첫 번째 컷이에요. 자, 그래서 일반적인 그냥 자동 카메라의 로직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찍고 나서 지금이
두 번째 컷이라고 알려주고, 플래시 램프가 점등하는 거는 지금 이제 플래시를 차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준비가 되면 얘가 고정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 매뉴얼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 플래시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한번 누르면 이제 적목 금지, red eye reduction, 그 다음에 flash by force, 강제 강제 플래시, 어,
flash off, 그 다음에 auto flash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여기 버튼 뭐 이건 이제 셀프 타이머죠. 셀프 타이머
타이머는 ten seconds, 십 초.
이렇게 누르면 이 램프가 십 초 동안
깜빡깜빡깜빡이다가 사진 촬영이 되겠죠. 그 전에 이제 구도를 잡고 여기 이제
삼각대 같은 거 고정해서 찍힌 거예요.
네, 지금 찍
촬영하시면 되겠고, 셀프 타이머. 그 다음에
인물샷인데 인물샷일 때는 이 뭐, 잠깐
뭐 그냥 찍히네. 인물 모드. 자, 보시면
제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zooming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에이아이가 피사체가 인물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적당한 화각으로 어, 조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는 이제 zooming이 알아서 자동으로 돼요. 고장난 게 아니라. 자, 그런 portrait용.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연속 촬영이겠죠. 연속 촬영일 경우에는 플래시를 끄고 쓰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그죠? 근데 만약에 플래시를 켜
켜면 셔터를 계속 누르고 있을 때 플래시 차징하고 나서 찍으니까 타임 렉이 있겠죠. 예, 그거는 이해를 왜냐면 이제 플래시 차징하는 어, 속도가 어, 어느 정도 있다, 어, 오 초 정도는 대기를 해야 되니까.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어, 다중 노출, 멀티 멀티
Exposure? 네. 자동, 자, 자동 노출은 두 장만
겹쳐질 수 있어요. 자, 지금 일곱, 일곱 번째 컷에서 사진을 촬영하면 깜빡이면서 컷수가 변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이미지를 향해서 한 번 더 찍으면
그제서야 팔로 넘어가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이고, 이 다중 노출 기능이 있습니다.
두 장의 이미지가
겹쳐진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다음에 벌브는
야간 촬영 때 음, 셔터를 열어놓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벌브 시에
이게 잘 보이나? 이렇게 셔터가 개방이 돼 있는 그래서 삼 초, 사 초
거예요. 손을 떼면 오 초 동안 이 저기 뭐야 빛을 받아들인 거죠. 이 이미지를.
그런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 모양은
풍경용이 아니라 인피니티 포커스예요. 그러니까 무한대 포커스. 이걸 어떨 때 쓰시냐면 어, 버스를 타고 가다가 밖에 풍경을 찍고 싶다거나 카페 안에서 유리창 너머에 있는 풍경에 어, 더 주목하고 싶을 때 찍으면 돼요. 일반적으로 그냥 어, 유리창을 향해서 셔터를 누르면 유리창 주변에 있는 것들에 에이에프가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이
무한 초점 기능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터벌
촬영이 있는데 인터벌 촬영까지 있네. 인터벌 촬영은 뭐냐면 내가 정해놓은 시간 구간에 따라서 찍 계속 자동으로 찍어주는 거예요. 인터벌 뭐 십 초라고 치면 십 초 이후에 또 찍고 십 초 이후에 또 찍고 이런 식으로 필름을 계속 소모하는 그런 기능인데 어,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인터벌 촬영을 해놓고
인터벌 촬영
그래서 이거 초를
뭘로 조절하는 거지?
뭐지 근데?
S가 있을 때 이거 아닌데? 알 수가 없네 이거. 씨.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네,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인터벌 촬영 쓰시는 분은 한 번도 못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제 강제 감기 버튼인데 이거는 쓸 일은 없어요. 왜냐면 이제 이 자동 카메라들은 다 찍으면 자동으로 되감기에서 필름 안으로 필름이 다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쓰실 일은 없는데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누르면 카메라가 꺼지면서 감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실수로 얘를 눌러버려서 뭐 몇 장 찍다가 필름이 다 감겼잖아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필름을 이렇게 넣으신, 빼신 다음에 이 현상소 가셔가지고 필름 피커로 앞부분을 빼달라고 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다시 정상적으로 카메라에 넣고, 그럼 다시 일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럼 내가 몇 장 찍었는지 기억은 해야 되겠죠. 기억은 했으니까 카메라를 켜신 다음에 어, 렌즈 앞을 막고, 아, 미, 인피니티, 인피니티 모드로
가셔가지고
렌즈 앞을 막고 천 같은 검은 천으로 막고 계속 찍어주시면 필름이 계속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이제 삼에서 내가 강제
감기를 했다 그러면 삼부터 삼이 나올 때 바로 찍어주시면 두 장의 필름은 빛을 안 본 채로 지나갔으니까 어, 촬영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네, 허접하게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때 당시
어, 한국의 기술력이 어, 일본 어느 정도 따라잡았다, 자동 카메라 분야에서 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렌즈나 이런 것들 이제
미놀타에서 수입을 해서 꼈는지 삼성 렌즈인지는 몰라요. 하지만 어떤 이런 이제 오이엠 방식으로 만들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그 본사, 본사에서 요구한 어떤 그런 퀄리티를 다 충족한 렌즈나 재료를 썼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네.
그리고 네, 잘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